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농어촌 민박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농어촌 민박업이라는 것이 이제 농어촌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그 경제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 그러니까 농어촌 정비법에 근거해서 설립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어촌 민박업을 하시는 경우들이 이제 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외지에 계시면서 농어촌 민박업을 이제 하고자 그 지역에다가 뭐라 그럴까, 주택이나 뭐 그 민박업을 할 수 있는 장소를 구입해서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농어촌 민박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된 배경은 어제 급히 어떤 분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이민경 행정사를 찾은 거죠. 제가 어렵게 찾았습니다. 이민경 행정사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문제를 갖고 변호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지 법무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지 지금 어디다 연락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행정사님한테 연락드리는 게 맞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내용은 뭐냐면 이제 저희가 농어촌 민박 뭐 이러고 말씀을 시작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펜션이라든가 이제 그런 관광자금을 바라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의 의뢰나 상담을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담보력이 없을 경우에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이 이제 이미 다른 담보를 한 상태에서 이제 그 관광자금을 바라보고 연락을 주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저 그런 건 안 합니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뭐 이러면서 이제 농어촌 민박업을 하는데, 이제 자신은 농어촌 민박업을 하는 그곳의 관리자이고, 그 사장 되시는 분이 편찮으셔서 대장암으로 병원을 입원을 해 계시는데, 이 민박업은 설립된 지가 2023년이고 그분은 2024년 7월부터 병원에 입원하게 되셔서 그때도 누군가가 고발을 해서 자기가 병원에 입원하고 계신 사실을 이제 입증자료로 제출을 해서 인정을 받았는데, 요번에 또 2025년 5월에 또 고발이 들어와서 담당자하고 굉장히 거친 대화를 하면서 이제 문제 <clears throat> 제기를 하고 이제 어떻게 자료를 제출하든 다른 사람한테 이걸 매각을 하든 하라는 이제 압박을 받게 돼서 어렵게 이민경 행정사를 찾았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사가 이 업무를 하는 거는 맞고요. 일단은 지금 우리 이 농어촌 민박업의 현황, 현실, 그리고 담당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게 가능성 여부가 있는지를 타진하기 위한 1차 컨설팅, 사전 컨설팅 비용을 내시면 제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컨설팅 한 이후에 지금 원하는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제 질병을 앓고 있는 대표가 농어촌 민박업 이 사업장에 거주하지 않고 있어도 이 사업을 계속 영위할 수 있는지 이와 같은 거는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는 이제 그 방안을 모색하는 건 2차로 정식 의뢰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네, 1차 컨설팅, 유료 컨설팅을 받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셔서 제가 이제 농어촌 정비법부터 점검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랬는데 농어촌 정비법 시행령, 시행규칙 어디에도 질병에 따른 비거주를 인정하는 예외 조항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농어촌 정비법에 근거하면은 민박사업을 신고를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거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농어촌 정비법 제86조에 농어촌 민박사업자의 신고를 위해서는 첫 번째 농어촌 지역 또는 준농어촌 지역의 주민일 것, 또 2번으로는 농어촌 지역 또는 준농어촌 지역의 관할 시군구에 6개월 이상 계속하여 거주하고 있을 것. 이런 식으로 이제 거주의 사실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고를 할 때 필요로 하는 서류는 거의 건축물 대장이라든가 이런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거주의 사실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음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족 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건축물 대장 및 건물 등기사항 증명서, 이런 거를 제출해야 되고 오래 거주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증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농어촌 민박업에서는 첫 번째도 실거주, 두 번째도 실거주, 세 번째도 실거주라는 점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정도로 거주의 사실이 아주 중요한데, 이 케이스는 병원에 입원을 해 있기 때문에 비거주 상태인 거죠.
그래서 2024년 7월에 이제 고발이 들어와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을 해서 그때는 넘어간 거예요. 그랬는데 2025년에 또 고발이 들어와서 연락을 했는데 이 시점에는 이제 대표가 병원에는 장기 입원이 어려우니까 통원 치료를 하면서 자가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병원 입원 증명서를 제출을 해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자가에서 있는 상태인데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제점이 심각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다면은 정비법 어디에도 없는 상태에서 담당자가 2024년 7월에 비거주 상태를 인정했다는 거는 그 공무원이 굉장히 너네 입장을 인정을 하고 선처를 해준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통원 치료를 하지만은 자가에 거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내가 설명을 하고 담당자에게 사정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라고 이제 1차 사전 컨설팅을 통해서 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검토한 후에 이제 다시 전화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저희가 담당 공무원하고 굉장히 거친 대화가 이루어졌고 안 좋은 상태인데 그렇게 사정을 해서 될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로는 법에 의해서는 너네가 보호받을 수 있는 어느 거에 조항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담당 주무관의 그 유권 해석과 선처를 기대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해서 이제 이렇게 딱한 사정을 쭉 얘기를 하니까 대안적인 방법을 제시를 해줘서 이제 그 방법을 택하기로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미에 제가 그 담당 공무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고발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이제 물론 실거주하지 않고 있는 문제점은 있지만 고발하는 사람이 누구래요? 그랬더니 네, 저희 지역의 모든 민박업을 다 고발하는 어떤 사람이 <laughs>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사정에 대해서도 저한테 의뢰하신 분한테 연락을 해서 그분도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이 고발자가 누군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고발자가 당신네 민박업만 고발한 게 아니라 관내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민박업이 비거주 상태이기 때문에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랬더니 굉장히 억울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발자에 대해서 당신이 그렇게 관심을 갖고 미워할 필요가 없다. 아닌 건 사실 아니냐. 비거주 사실을 인정을 해야 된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 찾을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되니까 이 담당자가 요구하는 서류 1, 2, 3를 나한테 보내면 내가 담당자한테 메일로 보내고 사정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답을 찾아서 이제 메일을 이제 오늘이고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공무원 22년을 하면서 선배 공무원으로서 지역 담당 주무관하고 통화하는 것이 얼마나 소통을 원만하게 할 수 있는 기본 요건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례였습니다. 왜냐? 실제 의뢰인은 담당자하고 대화가 제대로 안 돼서 싸움싸움한 그런 일조차 경력 22년 이민경 행정사는 원만한 대화를 통해서 법에 근거하지 않은 예외 조항이 없는 이와 같이 농어촌 민박업을 대안적 서류 제출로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이제 방안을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담당 공무원이 그런 서류를 보내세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이와 같은 상황이 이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적절한 시점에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도 검토해 주실 것을 권합니다. 라고 이제 그 얘기를 들었고 또 그 얘기를 의뢰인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지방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인허가에 있어서는 공무원 경력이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